다양한 유형의 다이어트는 특정 건강 목표를 충족하고 다양한 영양 요구를 충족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다음은 인기 있는 다이어트 유형과 관련 건강 목표에 대한 소개입니다. 지중해 식단. 목표 지중해 식단은 지중해 연안 국가의 전통적인 식단 패턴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심장 건강을 증진하고 만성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주요 특징 과일, 채소, 통곡물, 콩류, 견과류, 씨앗 및 건강한 지방의 올리브 오일이 풍부합니다. 생선과 가금류를 적당히 섭취하고 붉은 고기는 제한합니다. 풍미를 위해 허브와 향신료를 강조합니다. 케토제닉 다이어트. 목표 케토제닉 다이어트는 체중 감소를 촉진하고 신진대사 건강을 개선하도록 고안된 고지방, 저탄수화물 다이어트입니다. 주요 특징 건강한 지방의 아보카도, 견과류, 올리브오일의 높은 섭취, 중간 정도의 단백질 섭취, 매우 낮은 탄수화물 섭취. 이것은 신체가 에너지로 지방을 사용하는 케토시스 상태로 들어가도록 합니다. 식물성 채식 식단. 목표 식물성 또는 채식 식단은 전체 식물성 식품을 강조하고 동물성 제품을 배제하거나 제한합니다. 이러한 식단은 심장병 위험 감소 및 체중 관리 개선을 비롯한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과 관련이 있습니다. 주요 특징 과일, 채소, 콩류, 통곡물, 견과류 및 씨앗에 중점을 둡니다. 일부 변형에는 제한된 양의 유제품 또는 계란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팔레오 다이어트. 목표 고생물 다이어트는 초기 인류 조상의 식습관 패턴을 기반으로 하며 최적의 건강과 웰빙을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주요 기능 살코기, 생선, 과일, 야채, 견과류, 씨앗과 같은 가공되지 않은 전체 식품에 집중하십시오. 곡물, 유제품, 콩류 및 가공식품은 제외됩니다. 디에이에스에이치 다이어트 고혈압을 멈추기 위한 식이요법. 목표 디에이에스에이치 다이어트는 혈압을 낮추고 심장 건강을 증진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주요 특징 과일, 채소, 통곡물, 저지방 단백질 및 저지방 유제품의 높은 소비. 나트륨 과자 및 가공식품 섭취 제한. 글루텐 프리 식단. 목적 체강 질병 또는 글루텐 민감성이 있는 개인이 글루텐 함유 식품을 피하기 위해서는 글루텐 프리 식단이 필수적입니다. 주요 기능 밀, 보리, 호밀 및 그 파생물 제거. 쌀, 옥수수, 퀴노아 및 글루텐이 없는 곡물과 같은 자연적으로 글루텐이 없는 식품에 집중하십시오. 간헐적 단식. 목적 간헐적 단식은 식사와 단식을 번갈아 하는 것으로 체중 관리 및 신진대사 건강에 사용될 수 있습니다. 주요 기능 백육십팔 방법 십육 시간 단식 및 팔 시간 식사창 또는 오십이 방법 오 일 동안 정상적으로 식사하고 이 일 동안 비연속 칼로리 제한과 같은 다양한 단식 패턴. 포드맵이 적은 식단. 목표 낮은 에프오디엠에이피 식단은 소화 불편을 유발할 수 있는 발효성 탄수화물을 줄임으로써 과민성 대장 증후군 아이비에스의 증상을 관리하는 데 사용됩니다. 주요 기능 일부 과일, 채소, 곡물 및 유제품에서 발견되는 특정 발효성 탄수화물을 일시적으로 피합니다. 방아쇠를 식별하기 위해 이러한 음식을 점진적으로 다시 도입합니다. 특히 특정 건강 상태나 영양 요구사항이 있는 경우 다이어트를 시작하기 전에 의료 전문가 또는 공인 영양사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각 개인의 영양 요구사항은 고유하며 개인의 건강 목표를 달성하려면 식단과 라이프 스타일에 대한 개인화된 접근 방식이 중요합니다.